민주당 출신의 이춘석 전 법사위원장 본회의장에서 차명주식 거래했어요. 맞죠? 10억 원 정도의 출처 불분명의 돈이 나왔습니다. 맞죠? 대답하세요.
아, 뭐 아시고 물어보는 것 같은데.
제가 질문하는데 대답하셔야 되잖아요.
아, 예, 알았습니다.
자, 김민석 총리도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보면 약 8억 원가량의 출처 불분명의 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춘석 법사위원장, 김민석 총리 똑같은 말을 합니다. 경조사비다, 출판기념회다. 상식적으로 납득이 됩니까? 사회상규에 맞다고 생각합니까?
네, 제가 여러 차례 그 출판 기념회도 있었고 애경사도 있었습니다. 제가 그것을 현행 법에 있는 대로 다 처리했는데 그것이 사회 상규에 맞춰서 저희 연배, 우리 나 의원님의 경우를 비롯해서 우리가 애경사가 있으면 우리가 이렇게 들어오는 애경사비에 비춰서 아주 과했는지는 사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간 사실 자체는 그렇습니다.
국민들이 그러니까 정치인들을 못 믿습니다. 저는 그렇게 받아본 적도 없고요. 저는 그래서 제안합니다. 출판 기념회 경조사비 투명화해야 됩니다. 그리고 일정한 요건 제한해야 됩니다. 어떻습니까? 정부 입법 발의하겠습니까?
네, 법안을 내시면은 좋은 법안이면 국회에서 논의가 되지 않겠습니까?
정부 입법도 하나 발의해 주십시오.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출판기념회를 했던 분들도 꽤 있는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잘 정리하셔서,
자, 다른 이야기 하시지 말고 정부 입법 발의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아니 다른 얘기가 아니라 그것을 법을 통과시키려면 여야가 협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현실을 잘 아시는 오선을 하신 나 의원님께서 상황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 당은 입법 발의했으니까 김민석 총리도 협조해달라는 요청 드립니다.
예, 그래서 잘 협조할 수 있도록 준비하셔서 법안을 준비해 주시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국민들이 믿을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자, 대통령께서 얼마 전에 권력에도 서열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저 맥락은 우리 권력 행사를 하는 데 있어서 대한민국의 가장 주권의 근본은 국민이다 하는 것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나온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입법부가 선정한 구조 속에서, 만들어 놓은 구조 속에서 사법부는 행사해야 된다. 사법권을 행사한다. 동의하십니까?
사법부가 법을 벗어나서 사법권을 행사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은 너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부정하시나요?
지금 이 김민석 총리의 발언은 지금 대통령의 발언하고 같이 일치하는데요. 자, 문형배 전 헌법, 자, 문형배 헌법소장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아니, 지금 제게 질문하신 것만 답했습니다. 입법부가 정해놓은 법의 틀 안에서 사법권을 행사해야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여쭤보셔서 사법부가 법 외에 다른 방식으로 사법권을 행사할 수 있느냐고 여쭤봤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무엇이 잘못인지를 지적해 주시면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자, 사법권은 지금 제가 질문하는데요. 자, 이 인식은요, 선출된 권력이 가장 우위에 있다는 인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죽했으면 이재명 대통령의 가장 친한 사법연수원 동기인 문형배 소장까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헌법 한번 읽어보고 얘기해라. 헌법 101조에 사법부의 권력, 사법권은 법원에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선출된 권력이 가장 우위에 있다는 거, 이거는 중국식 모델하고 똑같습니다. 중국에서 뭐라 그럽니까? 중국식 공산당 모델에서 선출된 최고인민 대표회의가 최고인민법원을 통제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선출된 독재가 위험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선출 독재라고 봅니다.
나 의원님, 말씀드려도 될까요? 제가 답을 드려도 될까요?
자, 말씀해 보세요.
네. 나 의원님께서 여러 말씀을 주셨지만 나 의원님도 경험이 풍부하시기 때문에 어떤 논리를 전개할 때 부분 부분을 떼서 그것만 이야기하면 전체 맥락을 이해하기 어렵다는 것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전체 맥락은 국민주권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 사이에서 나왔다는 것도 명료하고, 그런데 그 부분 부분을 뗄 때는 나 의원님께서 제게 처음 질문하신 것은 분명히 대통령이 입법부가 정해놓은 그것은 결국 입법부에서 정한 법이라는 틀이겠죠. 그 틀 위에서 사법부가 사법권을 행사한다라고 하면서 그것이 잘못되지 않았느냐, 선출 권력에 있어서 서열을 정하는 입법 독재 아니냐 뭐 등등 중국식 아니냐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저는 그것에 대해서 아주 단순하게 그 첫 번째 대통령의 워딩과 문장에 무엇이 잘못이죠 하고 여쭤봤지 않습니까?
자, 삼권 분립의 정신은
근데 그것을 설명하지 않으시고 다른 것으로 넘어가서 전체를 갑자기 중국식이라고 하면 그 논리야말로 저는 중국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만은 혹시 우리 나 의원님께서 특정한 어떤 대상을 참으로 나쁜 것이라고 전제해서 말씀하시는 것이라면 그런 논리하고 뭐가 다르겠습니까?
왜 그걸 그렇게 해석하십니까? 자, 삼권 분립의 원리의 기본은 삼권이 동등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선출된 권력만이 최고의 권력이라고 했을 때 그것이 선출 독재에 이른다는 말씀이고요. 입법부가 법을 정해서 사법부를 마음대로 재단하는 것이 헌법에 위배될 때는 입법부도 그런 위헌적인 입법을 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리면서, 자,
근데 제가 드렸던 질문에는 여전히 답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요.
민주당이 지금 제가 질문하는 거예요. 무슨 답을 제가 못하고 있습니까? 선출 독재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대법원장 물러나라고 했습니다.
네, 말씀 주시죠.
자, 의원님들, 지금 대정부 질의 하잖아요.
김민석 총리가
좀 가만히 좀 계셔 보세요.
일로 오세요. 그러면.
나경원 의원이 질의를 하는 것을 총리가 답변을, 좀 조용히 계셔 보세요. 나경원 의원이 질의하시는 것을 국무총리가 답변하지 않습니까? 창과 방패고, 그리고 두 분이 이야기하는 것이 지금 중요한 문제를 서로 지적하고 또 반론도 제기하고 하면서 대정부 질의 답변을 하는 과정입니다. 한번 좀 들어보시죠. 이게 어떤 이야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국민들도 듣고 싶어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두 분한테 토론할 수 있도록 좀 맡겨놓으시고 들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방청객에는 우리 국민들 많이 와 계시고 저 카메라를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분이 토론하시도록 좀 내버려 두시고 좀 잘 경청하는 자세를 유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